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Sentence Completions 2000제 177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41이 계속되고 있죠. GRE 893번 별표 2개입니다. 왜 별표 2개를 줬을까요? 별로 어렵지도 않은데. Although he had been many times, 여러 번 받았다. 준 거 be given은 받았다로 해석하는 거죠. Given은 주는 거고 be given은 받은 거죠. Caveat emptor, 이 단어가 어려워서 그래요. Caveat emptor 이게 어렵죠. Emptor MLA, emptor가 사다라는 뜻이에요. 사는 사람하고 관련돼 있는 거예요. 사는 사람이 조심해야 된다, 경고한다 이런 뜻이에요. Feldman purchased paintings, 그림과 and 기타 그림 A and B죠. 이게 A하고 B를 샀으면 A하고 B가 등이 된 거죠. 비슷한 거죠. In quantity는 많은 양으로 often without them, without 뭐뭐 blank them first죠. 먼저 뭐뭐 하지도 않고. 아무튼 뭐 painting하고 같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예, 이거는 bauble이라고 그러는데 버블 비슷하죠. bubble. 하찮은 거 이런 거예요. Trinket, trivial, 사소한 거, 가치 없는 거. 이거 가치 없는 거 뭐 이거 샀다가 가치 없는 건 아니고 그림도 가치가 있죠. 근데 supplies는 그냥 공급품들 뭐 공급 이런 뜻이고 collectible은 수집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죠. 이거 좀 아닌 것 같고 척 봐도 뭐 이거 아니면 이거겠죠. 이거 아니면 이거. 근데 갑자기 뭐 먼저 이 shipping은 선적하는 걸 말하는 거죠. 보내는 거. 보내는 건 아니고 먼저 조사하지도 않고 먼저 검토해 보지도 않고 당연히 C번이 답인 걸 쉽게 알 수가 있죠. 더 내려가죠. Antique, tique라는 골동품이라는 거죠. 먼저 나타나는 걸 말해요. Antique. 어렵죠, 단어가. 이 뭐 어쩌고 저쩌고 qu가 뭐 나타나다 이 뜻으로 쓰였다는데 제가 라틴어에서도 이건 잘 모르는 겁니다. 아무튼 ant가 이전에 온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형용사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antique이에요. Antique. 이게 익살스러운, 장난스러운, 웃기는 뭐 그런 걸 나타나기도 한데 원래는 이거 이태리 말로 antico, ancient에서 온 거예요. 근데 로마 유적지에서 그 보이는 조각품들 뭐 이런 게 환상적인 인물들이 그로테스크하다고 표현하기 시작한 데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는 거 ancient 아시죠? 고대의 이전에 온 거라는 거죠. 우리가 Ancien régime이라 그러죠. 이게 구체제를. 자, emptor는 매입자라 그러는데 emere가 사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알아둘 필요가 있어. Buy의 뜻이에요. 그래서 선매하는 걸 preempt라고 그러죠. Caveat은 경고예요. 경고라는 뜻이에요. 알게 하라고 경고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caveat emptor는 매입자의 위험 부담을 말하는 거고요. Appraise는 가격을 매겨서 praise는 뭐 이게 price에서 온 단어예요. Bauble 싸구려 물건인데 이 bauble도 거품, 우리 이 풍선껌 bubble gum이라 그러죠. 그것도 가치 없잖아요. 껌이 뭐 가치가 있어요. Trinket 어원이 불명해요. 근데 우리가 trivial 삼거리에 있는 것들이 흔한 거라 그랬죠. 그냥 삼거리 구멍가게 같은 자질구레한 장신기가 있는 거죠. 그 다음 넘어가죠. 894번 He was treated like a 별표 두 개 줬어요. 단어가 어려우면 그렇게 주는 거예요. He is coming. 그래서 바깥으로 던져진 거죠. Ascetic 이거는 이제 ascertain에서 온 거고 이거는 뭐 이거는 이제 갑자기 단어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안 날 때가 있어요. 금욕주의자 밑에 내려가서 설명하죠. Ascain이 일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원래 일하는 사람이에요. 일만 하면 고행. 그리고 또 그 일만 하다 보면 와이프하고 뭐도 안 해야죠. 그런 뜻에서 금욕주의자라는 뜻이 된 거예요. Ascetic. 좀 단어가 어렵죠. Ascetic. 좀 단어가 어려워요. 더 올라가죠. 다시 올라가서 A번은 아니고요. 답이 버려졌다라는 뜻이 나죠. Prodigy. 아, 이거 뭐 천재 또는 조짐이라는 뜻인데 pro가 앞이라는 뜻이고 D는 상관없고 PRO나 PROD는 거의 같은 뜻이고 easy라고 나오죠. Easy. 이게 좀 어려워요. Prodigal. 우리가 prodigal son이라 그러죠. Prodigal son. 여기서도 이가가 나오죠. 좀 어렵죠. Tyro는 군대 초심자. 군대 가서 try 하는 거예요. Try 하는 거. Tyro 초심자. Typo 비슷한 거죠. Typo는 타이핑 에러를 typo라 그러죠. 이건 좀 아닐 거고. D번 pariah. 이 단어 좀 어렵습니다. 이게 인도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단어를 보면 P가 북이 생각나요. 북. 아니 뭐 그런 거 북. 우리말로 북이죠. 북을 치는 사람. 북 치는 사람이 하층민이에요. 그래서 pariah는 밑에 나와 있죠. Pariah 버림받은 자인데 타밀어에서 나온 거예요. 이거 어떻게 외워요? 북 치는 사람은 최하층민에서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외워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Pariah. 실제로 그냥 외우는 게 낫습니다. Cast 아시고 tyro 초심자죠. 초심자는 typo 많이 치죠. Prodigal 탕아 prodigal son이라고 막 그 기독교에서 교회 그 버려진 탕아를 얘기하죠. Prodigal. 근데 pro나 prod는 다 둘 다 false 앞에 뜻이고요. eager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결합어가 돼서 eager로 됐지만 eager는 agere, AGE는 ACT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act 하는 거예요. 나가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막 나가는 거예요. 충동이 앞서갖고 나가갖고 창녀촌에도 가고 막 이러는 거죠. Prodigal, frugal, frugal이죠. 이거는 이제 결실을 나중에 맺게 하는 거니까 이게 알뜰하는 거죠. 나중에 결실을 맺도록 돈을 안 쓰는 거죠. Prodigy, 천재 또는 뭐 절세의 미녀란 뜻으로 쓰이는데 조짐이 비상한 일인데 여기서 역시 pro는 앞이란 뜻이고요. 이지음, 아지음인데 이게 결합어가 되니까 이지음이 되었고요. 원래는 agium이 to say 말하다예요. 참 어렵죠. Prodigy. Igi가 말하다의 뜻으로. 그래서 제가 이 단어는 사실 agium이 to say로 쓰는 거는 연어, 어원의 그 생산성이 떨어지는 단어예요. 그래서 adage 한 단어 정도예요. Adage가 격언 속담인데 IO 제가 이거 기본형이 잘 안 나와서 기본형이 딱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좀 이 agium이 원래 동사로서 쓰였다는 뜻인데 예, 동사 유형이 보통은 RE로 끝나죠. 근데 이거는 특이한 다른 형태죠. 아무튼 말하다 이 뜻이에요. IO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뒷부분의 어미 부분을 제가 못 찾아봤어요. 근데 이 부분을 떼어내고 전에도 얘기했죠. OST로 끝난다고. 1인칭 단수형이면은 끝부분을 O로 끝나게 하는 거예요. 2인칭 단수형이면 S, 3인칭 단수형이면 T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로 나가다 그럴 때 exit 그러죠. Exit 그러죠. EXIT는 X가 바깥으로고요. it는 일에서 온 거죠. 근데 이거는 agium이 IO로 됐다는 거죠. Agium IO 끝이 O로 끝났죠. 그래서 이게 말하는 것에서 왔다. 말하는 것이 격언이죠. Ascetic은 아까 얘기했던 거고요. 다음으로 내려가죠. 895번입니다. The rocking of the boat. 배가 흔들리는 것이 rock이 흔들린다 그랬죠. 제가 Rock and roll 그랬죠. 옆으로 흔들리는 거, 앞으로 흔들리는 거죠. Feel 뭘 느끼게 했다 이런 거죠. Soon felt the onset of 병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 무대에 오르는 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딱 보시면 뭐 oily 기름인 거고 bionic 생체공학의 의미로는 languid 굼뜬 이런 뜻이고요. Queasy 아 이게 편안하지 않은 거죠. 쉽게 보면은 queasy 이게 메스꺼워지는 거고 nausea 아 이게 naus가 원래 바다 이 배라는 뜻이에요. Sea. 근데 이제 SEA는 사실 바다하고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기억해 두면 돼요. 바다에서 배멀미가 시작이 되는 거죠. D번이 답이면 알 수 있고 callow, remorse 두 단어가 배우죠. 밑에 내려서 queasy 메스꺼워하는 건데요. 어려워요. 왜냐면 고대 불어에서 뭐 cause로 써있는데 hurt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원래 Middle English에서 이렇게 됐다는 건데 궁극적인 어원이 불명이라는 거는 불어도 라틴어의 일종이잖아요. 불어의 세 개의 세 명의 큰 친아들이 이태리어, 불어, 스페인어로 된 거죠. 이지 않지 않은 상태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이거 궁극적인 어원이 불명하다는 것은 라틴어 어원이 불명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nausea는 욕지기가 나는 거, 뱃멀미가 나는 거, naus가 배라는 뜻이에요. 배에서 생기는데 여기서 SEA는 사실 바다와는 상관없는 단어잖아요. 그래도 바다의 멀미 이렇게 기억해도 바다의 배 이렇게 기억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뭐 꼭 뭐 알아 맞아야만 되나요? 외우기만 쉬우면 되는 거지. Onset, attack, oily, bionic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acrimony 이렇게 나오는데 mony는 monia는 상태의 뜻이고요. Acer가 sharp 날카로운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acrimony, acerbic 신랄한 이것도 마찬가지죠. Exacerbate도 여기 acerbus가 acer하고 같은 거예요. 다 그 다음에 languid 나른한 노곤한이에요. 이게 역시 어원의 그 생산성이 적은 단어예요. 그래서 이게 뭐 languere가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사실 language는 상관없어요. lingua에서 온 단어니까요. 혀에서 온 단어죠. 근데 좌우지간 languid가 보면 그냥 말 많이 하면 피곤해서 말 많이 해서 몸이 피곤해 활기 없어 이런 거죠. 패닉 아실 거고 remorse 이거 가책이라고 하는 거죠. 뒤로 뒤에서 씹는 거예요. 뒤에서 뒤에 나중에 그냥 뭐라는 거죠. 나중에 mordere 이게 bite 씹다예요. 이거는 단어의 어원 생산성이 강한 단어예요. 그래서 이게 중세 영어에서는 remorsus라고 하는데 이건 과거 분사고요. 그래서 중세 불어에서는 remo 이렇게 돼 있으면 발음이 안 될 거고요. 다시 마음을 물어 뜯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랄하다는 게 mordant 이 단어도 잘 나오죠. Remorse는 여러분이 보통 잘 기억이 나요. 저는 이 단어는 쉽게 기억이 난 단어예요. Mordant는 어려운 단어로 시험에 나오면 잘 틀리죠. 좀 어렵죠. Mordant. Mordere에서 온 거예요. Bite에서 온 거죠. Callow는 fallow가 아니고요. 밭을 묵여두는 걸 fallow라 그러죠. Callow는 이게 calvus, callus라고도 하죠. Calvus. 발음 원래 발음이 calus 그렇게 발음하는 거죠. Bald 대머리인 거예요. 대머리인 건 머리에 털도 안 난 거예요. 나이 많아서 대머리가 아니고요. 여기서 머리에 털도 안 난 것도 대머리인 거죠. 피도 안 마른 것이라고 하죠. 우리가 callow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896번 대중문학.
대중의 그 어떤 대중이 글을 아는 거, 글을 쓸 줄 아는 것인 coincide 일치했다. The first in the 산업혁명과 또 이번에는 the new expansion 그 아는 것이 확장되는 것이 as well as cheaper 싼 인쇄 아무리 help to nurture 키우는 거죠. Popular 대중문학이 뭐뭐한 것을 점점 더 발전하게 해줬다는 거죠. 대중문학이 뭐 다 될 수 있는 거 빌딩 생겨난 거 좀 그렇다. Reap 다시 등장한 건 아니죠. 처음 등장해서 막 생긴 거니까 처음 등장은 좀 아닌 거. Receipt 받다는 아니고 selection 선택하는 거 아니고 emergence는 in은 out고 뭐 emergere 이게 물 바깥으로 나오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emergence 나타난 거죠. 아하, 이게 처음에 나타나게 된 것은 일치한다. 그리고 그게 뭐를 아하, popular literature 대중문학이 생겨난 것이지 불신이라든가 뭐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전시하는 거 영향은 아니고 당연히 rise가 답이 되겠죠. 뭐 그리 어렵진 않은데 별표 하나 줬어요. Mass literacy 대중이 글을 읽고 쓰는 거 emergence, nurture 예, nurture냐 nature냐 대비해서 여러분이 많은 표현이 나오죠. 타고난 것이냐 키워지는 것이냐 그런 거죠. 넘어가죠. 그 다음에 897번 Homer's Odyssey, 호머의 오디세이는 was not translated 번역되지 않았다. 아, 그러니까 언어로 번역이 될 거 아니에요. Many people 언어에 해당하는 caste, 카스트제도 아니고 에피큐로스에 나오는 거 원래는 쾌락주의자인데 이제 식도락가가 되는 거고. C번이 답이죠. Vernacular 이게 다 지금 지방어 뭐 다른 나라의 언어 이런 거예요. Until the invention of printing press죠. 인쇄기가 발명될 후가 될 때까지. Debutant는 처음으로 나온 거, 데뷔한 거죠. 데뷔 그건 마찬가지예요. Nomenclature는 명명법인데 nomen은 이름이란 뜻이고요. Cla, cla가 call이에요. Call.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는 거에서 온 거, 명명법이 나온 거죠. 뭐 이게 답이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쉬운 거죠. 오디세이는 일상어로 번역되지 않았다. Vernacular. Verna가 homeborn slave예요. Verna. 베르나. 좋은 이름 같은데 베르나. 이게 노예란 뜻도 있고 native하고 같은 집에서 생겨난 거. Epicure는 Epicure. 이거는 원래 에피큐러스에서 온 건데 나중에 쾌락주의자에서 미식가로 간 거예요. Debutante는 데뷔와 같은 어원에서 caste. 모르긴 카스트제로지만 영어로는 발음이 caste예요. Nomenclature. 이건 용어법, 명명법, 학명 이런 어려운 말도 있는데 원래 calare 여기 부르다 이 뜻이에요. Nomen이 이름이고 clatura가 calling 하는 거예요. 또는 summoning 소환하는 거죠. 부르는 거. 이것도 cla를 call로 기억하면 됩니다. 그 다음 내려가서 898번 패트리스는 was 뭐뭐한 여자다. She was a teenager, 10대인데 요건 따옴표 두 개 써야 될 것 같은데 long 요건 하이픈이고 요거는 대시니까 좀 기는 게 좋겠네요. 긴 수족, limb, limb이라 그러죠. Long limbed, constantly tripping over, 지발에 지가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꼴상사납죠. 착 보니까 C번이다요. 여러분이 again이 됐든 against가 됐든 참 어려운 얘기인데 gain은 straight, 똑바르다는 뜻이에요. 똑바르지 않으니까 바르지 않은 거예요. 머릿결도 엉망이에요. 그러니까 꼴상사납다 이런 거죠. Resolute, 해상도 뭐 이런 거의 뜻이고 결심 이런 거고. Bright는 이게 이제 명쾌하고 밝은 이런 뜻인데 bliss 아시죠? 기쁨에서 온 거고요. Preter는 이게 이제 넘었다는 뜻이고 초자연적인 거, 자연을 넘은 거죠. Conducive는 여러분 conduct 아시죠? Conductor. 그게 뭐 conduct 지휘자가 됐든 차장이 됐든 사회에 기여하죠. Conducive. Duct 아시죠? Duct, ducere. 이 ducere라는 단어는 어원적으로 이 영어로서의 그 단어 생성력이 많은 단어니까 ducere는 꼭 외워야 되겠죠. Deduct, conduct 뭐 많잖아요. 꼭 외워야 돼요. Ducere는. 자, Ungainly는 꼴, 볼품사나운, 꼴사나운 다루기 힘드는데 똑바르지 않은 데서 나온 거예요. 이게 노르웨이어인데 gegn 이렇게 되는데 똑바르다는 뜻이에요. un은 not의 뜻이고 똑바르지 않은 거예요. 우아하지 않죠. 그러니까 gain이 똑바르지 않은 데서 온 단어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again 또는 again, again 이렇게 발음하죠. 이게 다시 한번 뜻이란 뜻인데 똑같은 노르웨이어 출신이에요. 노르웨이어는 이제 Germanic 어원이죠. 노르웨이나 뭐 영국이나 뭐 덴마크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거는 근데 우리가 이 a라고 하는 것은 원래 on이나 마찬가지죠. 우리가 asleep 그러면 on sleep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게 뭐 중세 영어에서 어쩌고 저쩌고가 됐는데 그냥 again은 on straight예요. 그래서 이건 똑바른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Again은 다시 한번 바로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Straight 다시 하는 거예요. 바로 다시 하는 거. 그리고 이제 straight에서 온 거고 against는 우리가 반대하다 이 뜻인데 이거는 원래 이 again이라는 단어에 소유격이 되면서 s가 붙은 거고요. 소유격, 속격이라고도 하죠. 그 s가 붙은 거고 t는 amongst에서 그 t가 amongst 최상급 출신인 데서 아주 똑바로 반대하는 데서 온 단어예요. 다 어원하고 참 결합이 어렵죠. 그렇지만 gain, again, against, against 우리가 이제 이런 것도 발음 잘 안 하잖아요. 어는 발음 잘 안 하라 그랬죠. 예. Again 이래도 되지만 gain 이래도 되고 Against, against 그냥 그렇게만 발음해도 되는 거예요. Bride는 원래 bliss에서 온 거예요. 기쁜 거예요. 쾌활하고 명랑하고 뭐 그런데 너무 기쁘다 보니까 경솔할 수도 있겠죠. Ride는 이건 꼭 아셔요. Lentare를 꼭 알아야 되죠. Lentare가 이게 휜 거예요. 휜 거. Lentus, 휜 거. Germanic 어원이나 라틴어하고 관련이 돼 있는 건데 breed하고 ride, bride죠. 아까 breed라고 발음 잘못했네요. Bride. 제 영어 실력이 짧아서 자꾸 발음이 틀립니다. Bride, Bryce, 여기는 rice 두 개 같이 기억해 두시고요. Conducive는 아까도 말했지만 ducere 꼭 알아두시라 그랬죠. Conductor, deduct, 뭐 엄청나게 단어 생산성이 있는 단어죠. 어휘 생산성이 있는 단어라 그러죠. Preter는 beyond란 뜻이고 natural은 nature죠. 그러니까 자연을 넘었으니까 초자연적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